차가 이렇게 출발을 공연 끝나고 가야 되잖아. 한 시간 동안 못 가.
와, 차를 에워싸서.
허리 쪽은 나도 여기 자동인 것 같아.
자동으로.
현실 같으니까 사실 같으니까 헷갈리고 솔직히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몸에 그 사랑을 사랑했어.
열심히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정용화라고 합니다.
아이고.
정용화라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가만 생각해 50년 넘었다. 69년도에 갔으니까.
야, 베트남. 아, 맞아. 형님 월남전에.
참전.
아, 맞아. 형님 월남전에.
참전.
아니, 좀. 야, 어제 같은데 벌써 51년 됐다, 야. 와. 야, 스물 몇 살 때 갔어?
반세기가 지나.
한 2년 동안.
그럼 그 뒤로 처음 가시는 거예요?
어, 한 번 더 가봤어.
와. 가수 하시다가 가신 거잖아요, 그죠?
응?
가수 하시다가.
한참 하다 가지, 한참.
와, 그럼 가수 생활은 몇 년이세요?
지금? 네. 비슷할 텐데.
아니요, 아니, 저는 완전히 애기죠. 제가 선배님 다 따라다녔잖아.
아, 그랬을까?
팬이어가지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맨날 따라. 네, 저 중학생 때부터. 저는 중학생 때 팬으로서 앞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오빠 하고 있었어요.
선배님, 죄송한데 그 서열 좀 정확히 저희가 좀 아직 몰라서 데뷔 연도가 어떻게?
나?
선배님 제가 조사.
데뷔?
메모하는 거야?
안 나왔냐, 거기?
아니요. 65년 데뷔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래. 그 정도 됐을 거야.
기억을 지금 65년으로 측정을 제가.
아, 그 금방 있게. 64, 65, 60, 그 정도 거야.
64, 65, 뭐 넘어가는 그때로.
4년, 5년.
않으신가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 4, 5년.
6년 한참 할 때고.
그때는 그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세계적인 가수가 있어요.
아, 알고 있죠, 예.
그 가수하고 가장 유사하다고 소문이 났었어요.
이슬에 젖는 넓은 천에 샛별 바라보며 피어나는.
그러니까 형님이 춤추는 거나 의상 이런 거나 이런 포스가
엘비스라.
엘비스 프레슬리와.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 신문에 화제도 됐었어요.
예, 많이 났어요.
많이 났었어요.
<laughs>
영화도 많이.
어떻게 보면 야, 소녀 팬들이 있잖아.
아니.
기절을 했던 당시의 원조야.
오빠 부대.
그렇지.
원조죠.
그 제일 원조야, 형님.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출발을 공연 끝나고 가야 되잖아.
네.
한 시간 동안 못 가.
보통
와, 차를 에워싸서?
쉬어가지고 가지를 못했어.
그 당시에 그랬다니까.
가지를 못했어.
그러니까 원조라니까 원조.
증인, 증인, 증인.
그때는 그게 그냥 그런 것도 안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참 대단했던 거야.
대단한 그 당시에.
이 시절에니까.
진짜 하여튼 멋있었어.
그냥 노래를 하시는 게 아니고 이 춤과
고관절, 고관절.
고관절.
전부 주고 싶어.
이 춤과
고관절, 고관절.
고관절. 그때도 그러셨어요.
그 당시에는 그런 사람 별로 없었어. 전부 뭐 가수들 보면 거의 서서 부르잖아.
아, 그러니까 무대가 되게 화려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엄청
뭐 배
둥지 하실 때 보면 예전에 저 골반을 강하게 튀겨 고관절 쪽을 세게 저희 후배들도 보면서 오, 야, 이 정도로 골반이
역은 올 자동이네. 나이하고 관계가 없이 여자고. 아니, 난 쪽은 모르겠는데 이 허리 쪽은 나도 모르게 올 자동인 것 같아.
자동으로
맘만 먹으면 돌아가 보니까. <laughs> 수습이 잘 안 돼. 오메.
어머.
소녀들.
근데 이거 트로트를 들고 외국에 나간다고 처음에 제안 받으셨을 때 부담은 없으셨어요? 아니, 저는 처음에 그 제안 받고 선배님들 너무 대단한 선배님들을 모시고 가는데 가서 풀이 꺾일까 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반응이 아예 없어 버릴까 봐. 우리 장르에 대한 반응이.
글쎄, 그것도 모르지.
그러니까 모르는 일이니까.
가봐야.
그래서
우리 트로트 버스킹 해본 적이 없는데.
어디 있잖아.
좀 예.
대충 펼쳐놓고 적당 데서
저희를요?
버스킹이 습격이라고?
그러니까 쫙 가서 그냥
그 어느 나라 말이야, 버스킹이?
갑자기 가서 영어.
버스킹이 이제 예, 버스킹.
영어로? 나는 버스킹 벗고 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버서킹으로. 버서킹. 이제 매력적인.
그러니까.
미안.
안녕하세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나 깜짝 놀랐어. 어떻게 된 거야?
안녕하세요. 진짜. 아니 근데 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좀 타이밍이 그래가지고. 예.
선배님 같이 못 가시는 거예요?
가고 싶은데 지금 뭐 일이 좀 그러네. 여기서 다 하니까 이름이 수십 명 되잖아. 우리 방송국에서.
자, 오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 정말 이 노래가 한참 히트할 때 저는 바로 여기 왔던 노래입니다. 그때를 생각하면서 불러보고 싶습니다. 미워도 다시 떠드리겠습니다. 미워도 다시 떠드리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생명 다 바쳐서
어떡해, 너무 좋아.
죽도록 사랑했고 순정을 다 바쳐서 믿고 또 믿었건만 영원히 그 사랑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 말없이 가는 길엔 미워도 다시 한번 안녕. 지난 날 아픈 가슴 오늘의 슬픔이여 여자의 숙명인가 운명의 장난인가 나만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오지?
가야 하는 그 사랑의 길이기에 울면서 돌아설 땐 미워도 미워도 다시 한번 안녕.
더 크게! 최고의 레전드 남진 씨 사랑하는 분만 머리 위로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한 곡 더 할게요.
무조건 해야죠.
예. <laughs> 아, 정말 저는 오늘 51년 만에 베트남에 왔습니다. 아, 제가 오늘 특별히 우리 가요가 베트남에서도 많이 사랑을 받고 알려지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 후배님들 오늘 여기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저도 같이 한몫 하려고 우리 후배님들과 같이 하려고 우리 가요를 또 베트남에서 많이 알리는 기회가 왔기에 함께하고 싶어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반갑습니다.
어머, 난
못 오신다더니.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못 오신다더니.
예, 우리 또 오늘 너무 뜻깊고 너무너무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나라에 정말 대표하는 최고의 우리 가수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주십시오. 자, 오늘 어떻게 할까? 우리 여기서 한번 틀에 흔들어 버려야지.
예, 흔들어봐요.
어디 어느 것이?
둥지로, 둥지.
둥지를 한번 틀어볼까? 둥지를 한번 틀어볼까? 어찌가 보게? 오케이. 자, 한번 둥지 틀어봅시다. 오늘 신나게 틀어요. Alright. 오늘 신나게 틀어요. Alright. Alright.
예. 한껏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당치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눈물 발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Come on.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소리치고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Come on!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오메 오메 지난 날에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한 나 있잖아. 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우리 선도가 다 알아서 할 텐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소리치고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Come on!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K! 더 크게 K! 트로트 사랑하는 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진심으로.
아, 오늘 나는 우에서 좀 봤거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에서 조금 일찍 왔어.
분위기 좋았지?
그래서 여기서 봤어. 근데
선배님 그러면 인사할 때부터 이거 풀으셨, 완전히 그냥 골반을 올라오면서부터 그냥 와 이거구나.
아, 네가 흔드니까 안 되는 대로 힘이 나더라, 야.
형님은 비행기를 못 타시고 장시간 비행기를 못 타신대요.
아, 내 비행기를 싫어해. 내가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어. 단 한 번도. 비행기 타기 싫어서.
그래서 절대 못 오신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
독일도 가자 해서 안 가고. 아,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멤버가, 이 멤버가 온다는데 이런 기회도 두 번 있기도 쉽지 않잖아. 이 멤버가 온다는 게.
자, 난리 박수 치라.
그래서 야, 이건 우리 가요사에 아니 안질한 게, 아니 안질한 게, 안질한 게.
박수 치라. 형님 환영합니다.
우리 가요사에 이게 어떻게 보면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고 얘 어떨지도 모르잖아.
아니란 게.
맞아요.
야, 이건 내가 빠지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멋있었어요, 진짜.
아, 그래?
근데 여기서 선배님을 뵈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았어요.
맞아, 맞아, 그치.
와, 연예인이다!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아, 이건 꼭 내가
오늘 우리의 초대 가수.
와.
꼭 가고 싶더라고.
오늘 우리의 초대 가수.
그래야 이제 또 이것도 한 페이지 남겨지잖아. 우리가 이렇게 해본 건 나도
그럼요, 맞아요.
맞아.
처음이잖아. 우리 식구들하고.
맞아요.
손 흔들어 줘라.
아, 날 보고? 네.
용아, 씨엔블루.
CNBLUE 손 흔들어 줘 빨리.
예, 선배님.
저 영어로
CNBLUE 난리더라. 빨리 이만큼 나와서 그 예의야, 예의. 팬들한테 이렇게 그래도 불러줄 때 손 흔들어. 이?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아무리 흔들어도 소용없어.
불러줄 때 손 흔들어.
나 봐라. 나도 니 때는 많이 흔들어줬어. 고생했다, 야.
제가 또 명당에서 사진 찍어 동영상 찍었어.
아, 우리 선배님의 모습.
뭘 찍어버렸어 또?
예, 살아있는 골반. 아, 고관절.
아이, 부끄럽네.
하이! 예, 살아있는 골반. 아, 고관절.
아이, 부끄럽네.
하이! 오. 와, 이거야. 와, 이거야.
SBS.